절대값이 있는 삼각방정식의 모든 근의 곱을 구하래. 그랬을 때 서로소인 두 자연수 피큐. 자, 음, 원래 절대값 함수, 사인의 절대값 함수는 x축을 기준으로 꺾어 올리는 형태들이잖아. 그렇게 문제 풀어도 되고요. 아니면 우리는 이렇게 풀어도 될까? 이 값이니까 결국 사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 이거가 풀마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잡아도 될까? 괜찮을까? 오케이. 자, 그러면 두 번째 x 플러스 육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하면요. 결국 t의 값의 범위는 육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보다는 작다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괜찮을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분의 파이, 파이, 이분의 삼 파이, 이 파이, 이분의 오 파이. 자, 이런 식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니까 얘들아 <clears throat> 나는 육분의 파이부터 넣을 거잖아, 얘들아. 맞아요? 육분의 파이가 되는 값은 사인 값이 얼마야? 음, 실질적으로 만약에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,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건 육분의 파이부터니까 요만큼이 육분의 파이라면 여기도 육분의 파이만큼 나올 거고요. 실질적으로의 그래프는 이런 형태가 되겠지, 그치? 괜찮을까요? 이때의 값은 얼마? 이분의 일하고 만나는 거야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원하는 건 이분의 루트 삼하고 만나는 값. 즉 y는 이분의 루트 삼하고 만나는 얘네들은 요거지, 그치? 그리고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하고 만나는 값들은 똑같이 이 형태. 괜찮을까요? 그래서 t는, t는 바로 나와야 돼. 나올 수 있는 t라는 값들은 어떻게 써주는 게 더 좋아? 얘가 되는 값이 얼마였어? 삼분의 파이였잖아, 그치? 삼분의 파이. t, 티원이라고 할까? 티투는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. 요거 맞아요? 티쓰리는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, 그쵸? 티포는 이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, 이거 맞나요?
괜찮을까, 선생님 얘기? 그러면 여기에 있는 네 근의 합들을 자, 티 원, 티 투, 티 쓰리, 티 포를 다 더하면 실질적으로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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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 하니까 얘도 얼마야? 사 파이가 되는 거고요. 규칙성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거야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티 원, 티 투, 티 쓰리, 티 포가 아니지. 원래 엑스 원부터 x 얼마까지야? 포까지가 될 건데 결과적으로 엑스 원 더하기 육분의 파이, 엑스 투 더하기 육분의 파이, 엑스 쓰리 더하기 육분의 파이, 엑스 포 더하기 육분의 파이 맞아? 그러니까 엑스 원부터 엑스 포까지 합에다가 육분의 파이가 몇 개 있는겨? 네 개 더해진 거 맞아? 이게 사 파이가 될 거고 넘어가서 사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를 빼준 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다 라고 생각하라는 얘기야. 괜찮을까요? 오케이?
음.
응?
근데 그네 곱 구하는 거 아니에요?
아, 근데 그러네. 근의 곱을 구하는 거네. My God. 아하. 통제라. <laughs> 아, 근의 곱이야? 또? 음, 그러네. 그러면, 음, 합을 구하는 게 아니라 근의 곱이니까 구해봐야겠네. 음, 어쩔 수 없이 해야겠네. 그럼 엑스 원은 삼분의 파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맞나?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. 엑스 투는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. 엑스 쓰리는 삼분의 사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. 엑스 포는 삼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이렇게 돼야 되겠네. 뭐 이건 어쩔 수 없이 다 계산해서 다 곱해주는 수밖에 없겠네. 오케이?